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8장 17절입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 말씀 우리 함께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오늘 저녁에는 치유는 기본사명이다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형상으로 지으셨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해라, 땅에 충만해라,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그랬어요. 어마어마한 축복을 만물 가운데 유일하게 인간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그 대리자입니다. 이 말도 잘 해야 되는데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대리 통치자로 에덴 동산에 두셔서 모든 것을 뭐라 해야 될까, 이렇게 관리하도록 하나님의 그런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렸어요. 뭐 때문에? 사탄의 속임수에 속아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이요 모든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 결과 우리 인생은요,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됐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존재가 됐어요. 저주받은 인생이 됐어요. 하나님의 축복에서 제외됐습니다. 심각한 문제를 안고 살아가게 된 거죠. 영이 죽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로 육만 남은 겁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대로 육신적인 것을 위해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고 만 거죠. 우리 인생 스스로는 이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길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분을 보내셨는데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 떠난 인생들을 하나님 만나도록 길을 열어주셨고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서 다 끝내버리셨고 해방시키셨고 또 사단의 권세를 멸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 때마다 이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지고 예배드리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배 때마다 살아있는 응답을 받으셔야 돼요. 예배 때마다 살아있는 응답 받아야 됩니다. 예배 드렸는데도 뭐 안 드린다나 드린다나 똑같아. 그러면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또 성육신하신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오셨기 때문에, 또 지금도 말씀으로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 때마다 살아있는 응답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살아나야 살릴 거 아닙니까? 살아나는 응답이 있길 바랍니다. 예배 드리고 막 살아나야 돼요. 이게 발견되어져야 죽어가는 사람 살리죠. 내가 안 살아나니까 어떻게 다른 사람 살리겠어요? 그리고 치유에 관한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나의 답을 찾으셔야 돼요. 치유에 관한 나의 답을 찾으셔야 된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야 되겠는데 이 사람 어떻게 도울까? 찾아야 된다니까요. 어떤 한 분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고아 출신입니다. 저도 고아 출신인 우리 동기 저보다 한 살 많은 분인데 7년 동안 신학 공부 같이 하고 이랬는데 우리가 뭐라 그러냐, 684 부대 나왔다 이렇게 했어. 워낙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고아원의 보육원의 형들한테 막 얼마나 두들겨 맞는지 그냥 뭐 그런 이야기를 쭉 이래 하면 와, 어째 살아남았나 싶을 정도예요. 옛날 과거 때 이제 저희 나이 또래 보육원, 고아원 이런 데 생활하신 분들은 진짜로 치열하게 살아남은 분들입니다. 얘기 들어보면 그래요. 이분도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은 자기 엄마, 친엄마, 친아버지 나중에 만나면 죽인다. 칼을 늘 품고 다닌 사람이라. 칼을 아예 품고 다녔어. 형들한테 얼마나 두들겨 맞았는지. 나를 왜 이런 고아원에서 살게 했나. 부모를 내가 만나면 내가 죽인다 그냥. 칼을 늘 품고 다녔어. 근데 여름 수련회 때 대학생 형들이 와가지고 복음을 전해준 거예요, 이 친구한테. 그리스도께서 네 인생의 모든 문제 다 끝냈다. 이 복음을 알려준 거예요. 이 고아인 이 친구한테 복음이 탁 들어갔어요. 칼을 내버렸어요. 그리고 이 친구가 열심히 보육원에서 나와가지고 회사를 차렸어. 그 회사 이름이 브라더스 키드랍니다. 브라더스 키퍼. 고아들을 지키는 그런 회사를 아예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와 같은 그런 상처받은 사람들을, 아이들을 직원으로 쓰고 이래가 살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 보세요. 한 사람에게 복음이 들어가니까요. 복음 때문에 그 사람 치유가 일어나니까요. 다른 고아들을 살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치유에 관한 나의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 도와주지. 복음성에 이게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뭐로? 증인으로 딱 서는 겁니다. 증인으로. 바울도 영적 문제 치유해주면서, 바울도 영적 문제를 치유해주면서 그리스도를 전했어요. 그래가 도왔잖아요. 사람들 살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개인 치유 이거 해줘야 됩니다. 사람들이 다 병들었잖아요. 의사 선생님도 이거 못합니다. 약 처방해주고 진단해주고 처방해주고, 그 약은 뭐예요? 고혈압, 당뇨 있는 거 잠깐 눌러놓는 거지 근원을 치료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원 치료해줘야 돼요. 창세기 3장. 전부 나 중심으로 살고 있잖아요. 나밖에 모릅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나밖에 모릅니다. 사람들 만나보면 아시지만. 그리고 창세기 6장. 완전 네피림이잖아요. 물질에 빠져 잡히고 귀신에 사로잡히고 완전 접신하는 네피림. 하나님 없이 그냥 막 달려가는 이 바벨탑. 근원을 치유해줘야 됩니다. 전부 여기에 빠져 살고 있어요. 치유해줘야 됩니다. 각인 치유해줘야 됩니다. 각인 치유해줘야 됩니다. 왜냐?
무속. 사도행전 13장에 바울이 전도하러 갔더니 그 현장에 박수 엘루마가 총독을 딱 붙잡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인들 옆에 점쟁이들, 무당들 다 끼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또 계속 무당들 띄웁니다. 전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예 각인되어 있습니다. 16장 귀신 들려 점치는 여종, 귀신 들린 점쟁이, 19장의 우상 가득합니다. 이 각인된 거 치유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재창조 치유해줘야 됩니다. 불신자 상태 6가지 아닙니까? 하나님 떠나서 와진 영적 문제, 우상 숭배, 정신 문제, 육신 문제, 그리고 내세 문제, 후대 문제. 이 불신자 상태 이거 완전히 여기에 딱 잡혀 있잖아요. 근원을 어떻게 치유하며 각인을 어떻게 치유하며 재창조 어떻게 치유합니까? 오직 아니고는 안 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아니고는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이 사단이 만들어 놓은 12가지 전략이잖아요. 사단이 준 12가지 전략이라. 아픈 거는 병원 가면 됩니다. 그런데 이 근원적인 걸 바꿔줘야 됩니다. 근본을 바꿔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 속에 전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문화 속에 완전히 각인돼가 사는데도 뭐 때문에 어려움이 오고 뭐 때문에 문제오고 뭐 때문에 망하는지도 모르고 있어요. 완전히 사단의 함정, 틀, 올무 이게 딱 잡혀 있는데 꿈에도 모르고 산다니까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이거 바꿔줘야 됩니다. 개인 치유해줘야 됩니다. 능히 저와 여러분들은 기도할 수 있는 비밀 가졌고 치유할 수 있는 자격, 능력, 권세 다 주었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에 보니까 그런 권세를 줬다 그랬고요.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기 위해 우리를 부르셨다고도 말씀했고요. 분명히 그렇게 말씀했어요. 개인 치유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로 삶 치유해줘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참 저마다 행복하기를 원하죠.
행복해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세상의 어떤 기준과 맞아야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전부 착각 속에 사는 거죠. 세상 기준과 맞아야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알 때 진짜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내 나라는 내 자신을 발견할 때 그제서야 행복이 찾아오는 거예요. 행복의 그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하나님 모르는데 세상 것 많이 가졌다. 재벌은 그러면 왜 자살합니까? 최고 권력자는 왜 자살해요? 그런 걸로 행복 안 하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복음 안에서 참 나를 발견할 때야 비로소 참 행복이 찾아오는 거거든요. 삶을 치유해줘야 됩니다. 전부 네피림 여기에 잡혀 있습니다. 이 접신, 귀신 접신하는 겁니다. 이거. 귀신 들림, 접신, 이게 네피림이라는 거예요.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사도행전 13장 1절 12절에 보니까 박수 엘루마 그랬어요. 무당입니다. 무당. 정치인 딱 잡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그 지역을 다스리고 총괄하는데 그 사람 옆에 딱 붙어 있으니 지역에 완전히 흑암으로 딱 덮이는 거 아니겠어요? 어떤 면에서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저렇게 막 권력에 줄을 대기 위해서 무당 찾아가고 점쟁이 찾아가고 뭐 한마디로 정치판에 완전히 흑암 가득한 겁니다. 그런 속에서 뭐 정책을 만들고 하는데 국민을 위한 게 아니고요. 전부 자기들을 위한 거예요. 자기들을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어렵게 만드는 거죠. 사단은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환장한 존재가 바로 마귀라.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축복하기를 원하시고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시지, 사단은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존재라니까. 사단의 졸개잖아요. 이런 사람들은요. 심부름하는 그런 존재들이잖아요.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에 보니까 귀신 들린 점치는 여종, 귀신 들려가지고 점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운명을 맞추고 뭐 알려주고 귀신같이 한다 그러죠.
정작 자기 문제는 해결 못하는데. 자기 문제는 해결 못해요. 그러니까 뭐 우리 여름 성경학교도 봤지만은 초등학교 4학년짜리가 신내 뭐 이런 게 와가지고 엄마 아빠도 울며 불면서 어쩔 수 없이 아이가 그 길을 가도록, 그거 하니까 이제 아이가 뭐 안정되고 뭐 행복해하고 좋아한다. 천천만만의 말씀입니다. 인생이 불쌍한 거예요. 진짜 불쌍한 거죠. 어릴 때부터 저런 영에 잡혀가지고 그 아이가 어른들의 뭐 그거를 맞춰준다 그러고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그 길을 안 가도 되는 길을 알려줘야 되는데 길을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친구들 학교 안에 교회 다니는 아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누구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 길을 가는 거예요. 안타깝고 불쌍한 거죠. 사도행전 19장 우상 숭배하는 이 지역에 완전 가득 찬 그 지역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사마리아 지역이 그랬어요. 소외된 지역, 차별받는 지역. 그러니까 이곳에 유대인들이 상종도 안 하는 지역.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땅에 중풍병자, 앉은뱅이, 귀신 들린 사람, 이런 사람들 가득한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설치되고 하니까, 지역을 장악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창녕 지역에도 막 각종 우상 다 있고요. 절 있지요. 뭐 교회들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영향 별로 못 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겠나 말이에요. 이 사람들 치유해줘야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 흑암으로 완전히 덮여있는 속에서 이 사람들의 삶이 어떻겠냐 말이에요. 진짜 치유하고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현장 치유. 현장 치유하기 이전부터 교인 치유부터 해야 된다 그랬어요. 왜냐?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사단의 전략 5가지 여기 딱 걸려있기 때문에. 아니 왜 이방인 고넬료 집에 가서 왜 밥 먹냐? 사도행전 11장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방인 고넬료 집에 가서 왜 식사를 하느냐? 율법 어긴 거 아니냐? 이래 나왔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 감람산에서 언약 받을 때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그렇게 복음이 전해질 거라고 증인될 거라고 그 말씀을 받았으면 아, 말씀 성취가 이루어졌구나 이래야 될 건데 왜 고넬료 집에 가서 같이 식사했냐, 이걸로 문제 삼는 거예요. 이 사단의 전략이죠. 두 번째로 선교지가 있는 이 교인들 하는 말이 그래도 유대인의 법 지켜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16절에 나옵니다. 유대인의 법 지켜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완전히 옛틀에 딱 갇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예수 믿는 교인들이에요. 교인들인데 지금 이러고 있어요. 아직 과거에 딱 묶여 있는 거죠. 사단이 이 전략에 딱 말려 있는 거죠. 그리고 내 생각, 내 주장, 그거 중요하다 그거. 고린도서 10장 4절 5절에 완전히 진을 치고 있다 이랬어요. 사단이 요새를 만들고 있다 이랬어요. 그리고 얼마나 명예를 좋아하는지 세상 임금 이랬어요. 고린도서 4장 4절 5절에 보니까 세상 신 이랬어요. 세상 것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돈이면 다다 이라고. 교인들도 이런 사단의 전략에 다 걸려 있다니까요. 그래서 교인 치유부터 해야 된다 이랬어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단은요, 이런 어떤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옛날 이런 법에 딱 걸려있고 사단의 견고한 진, 세상의 임금, 세상 신이 돼가지고 사단이 지금 펼쳐놓고 있는데 여기에 말려들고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교인 치유부터 돼야 된다. 그리고 치유된 제자를 곳곳에 그 사람이 바로 마게도냐 첫성에서 만난 루디아입니다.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여사 이랬어요. 나로 주 믿는 자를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여하라. 바울 탁 만난 사람이죠. 루디아. 그리고 데살로니가에서 핍박받다가 만난 이 야손의 집에 들어갔더니 거기까지 쫓아와가지고 깡패들 동원해서 막 핍박을 가하는데 보호를 받고 놔줬다 이랬죠. 야손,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만난 이 야손, 이런 제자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 지역에 가니까 로마에서 추방당해가지고 고린도 지역으로 왔던 브리스가 부부, 전도자를 위해서 자기 목까지도 내어놓았던 사람, 브리스가 부부. 사도행전 19장 8절에 보니까, 19장 4절에 보니까 제자들을 따로 세워. 8절에요. 제자를 따로 세워 이랬어요. 두란노 지역에서. 그리고 사도행전 19장 21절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랬어요. 이렇게 치유된 제자를 곳곳에 세웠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이 지역마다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고린도 교회 지역마다 이렇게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은 치유해줘야 됩니다. 임마누엘 교회에 유 목사님이 매주마다 보고를 받는데요. 5명씩. 그런데 매주 5명씩 암 환자랍니다. 교인이 많잖아요. 몇천 명 되잖아요. 그렇게도 암 환자가 많답니다. 매주 5명씩 암 환자 보고 받는데요. 우리 주변에도 그럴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 한 명이 중요하고요. 더 이상 병 안 들게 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확신 딱 가지셔야 됩니다. 확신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무슨 확신? 내가 병든 거 치유 사역의 시작이다. 이거 확신하셔야 됩니다. 확신 가지시라고요. 하나님 나에게 왜 병 주셨을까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하나님 나라 천국 데려가셔도 되는데 왜 병 주셔가지고 있게 하시냐 말이에요. 치유 사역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 아이가 고아가 돼가지고 형들한테 그렇게 두들겨 맞고 얼마나 이를 갈며 살았겠어요. 얼마나 상처가 됐겠어요. 친부모, 친엄마, 친아버지 나를 고아원에 내버린 그 인간들 만나면 내가 죽인다 하면서 칼 들고 다녔다니까. 치유가 되고 나니까요, 그런 아이들 고아들을 살리는 사람이 되잖아요. 얼마나 그대로 있었으면 병들었겠어. 사회에 얼마나 흉악한 자가 됐겠어요. 말씀이다 복음이다 살아나니까요, 치유사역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증인으로 부르신 겁니다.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능력 주시겠다. 그리고 땅끝까지 내 증인 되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다른 건 안 된다. 오직 오직이라 그랬어요. 오직 성령 그랬어요. 그리고 되리라 그랬어요. 주님이 되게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 보고 되라가 아니고 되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이 치유는 우리 전도자들의 기본 사명이다. 왜냐? 우리 복음 가졌어요. 오늘 말씀 그랬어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누가? 예수님께서요. 복음 속에 이게 담겼어요. 치유가 담겨 있단 말이라. 그래서 진짜로 믿고 그 사람 속에 정말 살아있는 하나님의 이 말씀이 제대로만 들어가면 치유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 수준, 능력 그거 상관없이 하나님 말씀 제대로 역사하면요, 치유는 일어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방향이 맞고 하나님과 기도가 맞고 정말 동기 없고 정말 하나님 이 사람이 나음을 입어서 정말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병든 사람에게 증거가 되고 치유사역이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과 방향만 맞고 중심만 맞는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 치유하셔가지고 증인으로 세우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일에 심부름하면 됩니다. 치유는 뭐다? 기본 사명이다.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창녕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하나님 이 귀한 복음의 말씀 주셨사오니 오직의 비밀 가지고 치유 사역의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